이렇게 크게, 크게, 눈을 크게 제가 떼드릴게요. 네, 이렇게 눈 위쪽 이렇게 눈꺼풀 한번 잡아서, 잡아서 올린 다음에 눈 꼬리 쪽도 한번 이렇게 당겨가지고 한번 봐볼게요. 아, 가까이서 볼게요. 꼼꼼하게 봐드릴게요. 빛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그걸 한번 따라와 봅시다. 이렇게 빛을 따라서 뚜껑이 가까이 갔다가 이렇게 점점 가까이 이렇게 도장 찍듯이 해줄게요. 이렇게 가까이 천천히 가까이 눈 가까이로 갑니다. 네, 지금 잘 보이시죠? 보면서 어떤 글자를 썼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멀어졌다가 멀어졌다가 이렇게 뚜뚜뚜뚜뚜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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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멀어졌다가. 이번에도 역시 딱히 하실 건 없고 그냥 눈만 뜨고 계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바로 시력검사 진행할게요. 우선은 눈 검사부터 한번 해볼게요. 눈 가까이 제가 눈을 한번 들여다볼 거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네, 일단 요 왼쪽 눈부터 이렇게 눈 한번 이렇게 크게 크게 떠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한번 크게 떠주시고, 네, 제가 이렇게 잡고 있을게요. 이렇게 잡는 동안 위쪽부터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눈 위쪽 이렇게 눈꺼풀 한번 잡아서, 잡아서 올린 다음에 이렇게 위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까이서 네, 눈이 부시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이렇게 눈 가까이서 한번 보고요. 눈꺼풀 이렇게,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봐봅니다. 네. 네, 여기 이상 없고 왼쪽으로도 한번 이렇게 당겨서 핏줄 터지거나 문제 없는지 한번 봐볼게요. 네, 아주 좋아요. 더 이렇게 당겨서 가까이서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내려서 눈꺼풀을 내려가지고 아래도 한번 봐볼게요. 네.
네, 아래쪽은 약간 핏줄이 조금 빨갛게 보이긴 하는데 이런 거는 잠 잘 주무시면은 금방 낫거든요. 네, 다시 이렇게 내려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눈 꼬리 쪽도 한번 이렇게 당겨가지고 한번 봐볼게요. 이쪽에 이렇게 위에 아래 아래 눈물샘도 제대로 돼 있나 이상은 없나 한번 보고요. 원래 요 눈꼬리 쪽에 눈곱이 되게 많이 끼잖아요. 그래서 혹시 뭐 이물질 들어간 건 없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좀 안쪽까지 이렇게 봐볼게요. 네, 좀 아주 좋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떠보시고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눈 모양대로 이렇게 아래쪽도 한번 보고 옆쪽도 한번 보고 위쪽도 이렇게 이렇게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봤고요. 그다음에 오른쪽 눈도 마찬가지로 눈을 이렇게 크게 크게 떠주세요. 크게. 자꾸 이렇게 감긴다고 감지 마시고 이렇게 크게 크게 눈을 크게 제가 떼드릴게요. 네, 왼쪽 눈 아까 이렇게 떴었잖아요. 네, 이렇게 눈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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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벌려보세요. 네, 제가 이렇게 벌려드릴 테니까 이쪽도 오른쪽 눈도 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불편해서 이쪽으로 할게요. 이렇게 눈을, 눈꺼풀을 뒤집어가지고 왼쪽부터 천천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좋아요. 네, 가까이서 이렇게 가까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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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요. 그다음에 눈꼬리 쪽도 이렇게 제가 눈으로 잡아드릴게요. 눈으로 잡는 게 아니죠. 손으로 잡은 다음에 이렇게 안쪽까지 깊숙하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눈을 좀 꼼꼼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래쪽, 눈 아래쪽도 이렇게 한번 봐봅니다. 이렇게 내려서 내려서 이상이 없나. 어, 여기 점이 하나 있으시네요, 눈에. 음, 네. 그럴 수 있죠. 뭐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서 괜찮아요. 다음에 오른쪽도 이렇게 눈 끝쪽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눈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굉장히 잘 하고 계세요. 네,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잘 봤고요. 그 외에 조금 이상한 부분 없나 제가 가까이서 볼게요. 이거는 뭐 눈을 어떻게 하실 필요는 없고 제가 그냥 보면 되는 거라서 눈만 감고 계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깊숙하게 안쪽 부분은 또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잘 안 보이니까 제가 꼼꼼하게 봐드릴게요. 네. 너무 눈이 부시면은 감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보면은 제가 지금 눈을 보고 있는데 눈을 감으면 제가 볼 수가 없겠죠. 네, 하지만 뭐 눈을 감으시면은 제가 어쩔 수는 없어요. 네, 이렇게 가까이서, 가까이서 보고요. 네, 이렇게 불빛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하는 거를 한번 이렇게 따라서 쳐다봐 주세요. 네, 이렇게 완전 안쪽까지도 한번 해볼까요? 네, 완전 이렇게 안쪽. 네, 지금 정말 잘하고 계세요.
네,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요? 요 눈 손가락 사이로 이렇게 있는 거를 이걸 한번 따라와 봅시다. 뭔가 태양계가 폭발하는 것 같이 생겼죠? <laughs> 네, 웃겨서 웃은 거 아니에요? 네, 요 불빛을, 요 라이트 트리거를 이렇게 따라와 봅니다. 네. 가까이, 눈 엄청나게 가까이 이 에너지를 가까이 줬다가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줬다가 다시 이렇게 멀어지고 멀어졌다가 다시 가까이 가까이 이 에너지, 빛 에너지를 여러분한테 전달해 드릴게요. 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빛을 따라오던 김에 따라오고 있었으니까 이제 불빛 따라오기 Follow the Light를 한번 해봅시다. 네, 이렇게 그냥 빛을 쳐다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특제 불빛이라서 보다 보면은 잠이 쏟아지거든요. 아, 뭘 진짜예요 해요. 뻥이지 당연히. 근데 제 영상은 진짜 잠 잘 오는 거 아시죠? 따라가다 보면은 분명히 잠들 거예요. 네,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해줍니다. 요 빛을 한번 따라와 주세요. 이렇게 빛을 따라서 가까이 있다가 멀리 있다가 옆으로 갔다가 이렇게 네모난 화면을 따라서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모서리, 모서리 쪽 본 다음에 가까이 봤다가 멀리서 다시 모서리 쪽 봤다가 이번에는 오른쪽 위쪽 모서리 보고요. 이렇게 S자로 물결 모양으로 한번 따라와 보세요. 네, 지금 아주 잘하고 계세요.
네, 이렇게 가까이서 동글동글동글 엄청 환하게 갔다가 다시 멀어지고 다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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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이렇게 멀어지고, 네, 이렇게 따라온 다음에 다음은 이제 요 형광펜이랑 같이 좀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여기다가 빛을 받으면 이렇게 형광펜이 빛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되게 보름달 같이 생겼잖아요. 이 보름달 같이 생긴 부분을 한번 이렇게 천천히 따라와 보세요. 네, 이렇게 부분을 따라와 봅니다. 이렇게 빛이 가까이 갔다가 얘가 가까이 갔다가 빛이 이렇게 끝까지 가까이 갔다가 다시 이렇게 뚜껑이 가까이 갔다가 이렇게 점점 가까이 이렇게 도장 찍듯이 해줄게요. 이렇게 콩콩콩 콩콩콩 해줍니다. 네, 지금 굉장히 잘 따라오고 계세요. 이렇게 가까이 갔다가 다시 이렇게 얘가 가까이 갔다가 다시 멀어졌다가 얘가 멀어지면서 빛이 가까이 갔다가 다시 멀어졌다가 이렇게 눈 안쪽까지 이렇게 꾹꾹꾹꾹꾹 들어갔다가 다시 빛이 들어가서 이렇게 했다가 다시, 네, 지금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빛나는 뚜껑을 쳐다봐 주시면 돼요. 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네, 형광펜으로는 다 봤고요.
다음은 요 자랑도 한번 같이 봐볼게요. 그러면 얘가 되게 팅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 가까이 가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자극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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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하고 다음에 다시 이렇게 멀어졌다가 멀어졌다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점점 점점 눈 쪽에 가까이 와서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반사되는 부분이 보이잖아요. 이 부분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네, 이 부분 한번 이렇게 보시고 다시 이렇게 뒤로 갔다가 이쪽 자에 집중하면서 집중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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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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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가까이 가서 거의 전구 안으로 지금 들어갔거든요. 네, 여기 집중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한번 이렇게 쳐다보시고 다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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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점점 점점 뒤로 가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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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까이 눈 가까이로 갑니다. 네, 지금 잘 보이시죠? 네, 이 자에 반사되고 펜라이트 안쪽에 반사된 부분에 있는 빛도 한번 유심히 쳐다봐 보세요. 네, 쳐다보다 보면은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 네, 다시, 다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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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갑니다. 눈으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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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네, 거의 다 왔어요. 점점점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네, 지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고도 한번 보고 이렇게 빛이 흐르는 통로를 한번 쳐다보세요. 이렇게 옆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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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까이 눈 쪽으로 이렇게. 네, 그러면 이번에는 요 투명한 메모지에다가 대고 불빛을 한번 트레이싱을 해볼게요. 얘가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또 다른 원이 생기는데 큰 원을 따라오셔도 되고 작은 원을 따라오셔도 되니까 그냥 따라가고 싶은 걸로 편하게 쳐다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로 모여드는 점 한번 쳐다봐 주세요. 그럼 일단은 요 정도 거리에서 한번 해볼까요? 제가 여기다가 음, 글자를 적어볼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보면서 어떤 글자를 썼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지금은 그냥 마우스비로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빛 잘 보이시죠? 네, 이 부분 빛 잘 따라오시고, 네, 이렇게 이제 글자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네, 지금 잘 보고 계시죠? 지금 한번 적어봤는데, 아, 한 번 더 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적어드릴 테니까 마음 맞춰보세요. 네. 네, 글자 적었는데 좀 힌트 드리게 제가 관련된 표정까지 한번 그려볼게요. 네, 방금 그렸는데 다시 한번 그려보면, 네, 어떠세요? 네, 메롱 맞아요. 놀리지 말라고요? 음. 근데 생각나는 단어가 메롱밖에 없어가지고. 네. 또 맞추셨으니까 됐죠? 그쵸? 무슨 단어였는지가 솔직히 무슨 상관이에요. 네, 그래서 이걸로 얘도 한번 빛을 따라와 보세요. 약간 뮤지컬 무대 같죠? 무대 조명 같이 생긴 이 라이트를 한번 따라서 쳐다봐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왼쪽 위에 모서리 봤다가 오른쪽 아래 봤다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지그재그로 왔다가 왔다가 갔다가 이렇게 보고요. 네. 지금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이렇게 그냥 마음을 비우고 얘를 쳐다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멀어졌다가 멀어졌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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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까이 갑니다. 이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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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개기월식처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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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면서 갔다가 갔다가 멀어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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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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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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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렇게 다시 멀어졌다가 멀어졌다가 이렇게 뚜뚜뚜뚜뚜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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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멀어졌다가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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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지금 토네이도 같이 보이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멀어졌다 가까웠다 멀어졌다 가까웠다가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도 한번 보면은 여기 불빛을 쏘는 부분을 보셔도 되고 종이에 반사된 빛을 보셔도 됩니다. 이 부분 이렇게 보다가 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시랑 같이 불빛 따라오는 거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좀 확대경을 활용해서 더 안쪽까지 봐볼게요. 네, 그러면 이 확대경으로 되게 가까이 보이죠? 이 확대경을 써서 눈 속을 한번 꼼꼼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딱히 하실 건 없고 그냥 눈만 뜨고 계시면 돼요. 네, 그리고 계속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눈을 깜빡거리는데 그러면 제가 보기가 되게 불편하거든요. 네, 좀 웬만하면 뜨고 있으세요. 네. 네, 이게 원래 이 버튼이 있잖아요. 이 버튼이 불이 나와야 되는데 얘를 가동시키는 배터리를 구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확대경으로만 쓰고 가까이서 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깥쪽도 한번 보고 오른쪽 눈도 이렇게 가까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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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니다. 네, 지금 아주 잘하고 계세요. 근데 얘는 아까 가까이서 이미 봤어서 이렇게 막 오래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냥 한번 천천히 제가 보는 거를 불빛을 따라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안쪽까지 봐달라고요? 네, 그러면 이쪽 한번 쳐다보세요. 왼쪽 한번 쳐다보시면 제가 이렇게 가까이서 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다음에 이쪽 한번 쳐다보세요. 네, 제가 이쪽 이렇게 꼼꼼하게 꼼꼼하게 봐드릴게요. 다음에 이제 위쪽, 위쪽 쳐다보시면 아래쪽에 제가 이렇게 봐드리고 다시 아래쪽, 이렇게 아래쪽 보시면 네, 이렇게. 네, 이쪽 눈은 다 봤고요. 오른쪽 눈 이쪽 한번 쳐다보세요. 그럼 제가 이쪽 한번 볼게요. 다음에 위쪽 위에 한번 보시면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다음에 아래쪽, 아래쪽 한번 쳐다보세요. 네, 지금 버튼 소리가 좋아서 누르고 있는 거니까 놀라지 않으셔도 돼요. 네, 이제 다 됐습니다.